Real Studio 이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로로 렌더링 걸어봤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세로 렌더링 꿀팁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는 휴대용 카메라 효과를 적용하지 않고 이미지 overlay 효과에서 했습니다. 예술 1의 이미지 overlay 효과는 로고를 삽입할 수도 있고 이렇게 프레임을 여러 타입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포토샵에서 PNG 형태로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세로로 렌더링 할 때는 가까운 지점 자르기를 이용해서 적절한 카메라 view를 조절해 주시면 좋습니다. PNG 형태를 투명하게 이렇게 가운데를 구멍을 뚫어주면 이 가운데 이미지가 들어가는 거죠. 포토샵에서 자르면 되고요. 나중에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포토샵 retouching 과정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렌더링 할 때는 추가 출력에서 추가 render path를 저장해 주세요. 사이즈를 크게 해도 이렇게 1, 2분만 있으면 render path까지 저장이 됩니다. Render path는 나중에 후보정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저는 맥스 파일을 루미온에서 이 FBX 파일로 한 번에 변환해주는 스크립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보기에 스크립트 정보 알려드릴게요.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맥스 유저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FBX 파일과 재질까지 추출해서 지정한 폴더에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자, 이제 렌더링한 파일을 포토샵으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불러오실 때 좀 편리하게 불러올 수 있는 방법. 사이즈와 픽셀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파일에서 스크립트 해당 메뉴를 이용하시면 파일을 레이어에 한꺼번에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이제 톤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Lighting map으로 저장한 render path 이미지를 이용해서 스크린, blending mode 스크린을 이용해서 전체 톤을 밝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하늘은요, 현재보다 좀 더 밝게 해줄 거예요. 이때 렌더링한 하늘, sky render path 이용하시면 되겠죠? 흰색 영역만 선택을 하고 원본 레이어에서 컨트롤 J 누르셔서 하늘 알파 부분을 떼어내줍니다.
이후에는 컨트롤 L 레벨을 이용해서 분위기 보면서 하늘의 색, 그리고 하늘의 온도, 그리고 hue saturation이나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색상이나 채도들을 그림 이미지에 맞게 조절을 해줍니다. 다음은 반사매 부분은 어두운 부분 영역을 잡아줄 건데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림이 너무 밝기만 하기보다는 밝고 어둡고의 대비가 잘 맞아야 좋은 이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어두워도 안 되고 너무 밝아도 안 되고 또 적절한 어두움은 또 필요해요. 그래서 좋은 구도의 사진들을 많이 봐야지 그런 감각들이 생깁니다. 천장이 지금 너무 어두워요. 천장을 밝게 처리해 볼게요. 레이어가 필요합니다. 렌더 패스 재질 아이디를 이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보라색으로 된 영역이 천장 영역인데요. 보라색 영역만 선택을 해서 원본에서 제가 분리하고 싶은 부분을 선택하고 원본에서 떼어낼 겁니다. 떼어낸 레이어의 밝기를 조절하고 이때 레벨을 이용해서 밝게 하고 또 툴바에 있는 dodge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붓터치 하듯이 touching을 해줍니다. 자, 이제 외부 바깥에 정면에 보이는 외부를 선택을 할 거고요. Similar를 이용하시면 비슷한 영역들을 선택하기 쉽습니다. 필요 없는 영역은 해제를 하고 또 원본에서 제가 계단만 떼어줄 거고요. 아무래도 외부 공간이라 빛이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때는 블렌딩 모드를 이용해서 저 스크린 종류를 좀 dodge, color dodge, screen, light 모드를 이용하시면 좀 밝게 나옵니다. 그리고 dodge tool을 이용해서 빛이, 지금은 빛들을 조절하고 있는 거고요. 자, 외부 공간들의 나무도 제가 빛이 들어오는 방향 부분에 약간 더 밝게 해줄 겁니다. 이때도 계단을 했을 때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빛이 많이 받는 부분과 빛이 덜 받는 부분을 잘 구분해 주시면 좋습니다. 소파에 약간 가죽 질감을 좀 살리고요. 원리는 비슷합니다.
후보정을 너무 과하게 하지 않는 편이라 그냥 약간의 밝기 정도만 다운시킬 곳은 다운시키고 밝게 해줄 곳은 밝게 해주고 원본 레이어를 복사를 하고요. 제가 필터에 카메라로 필터 기능으로 전체 후보정을 약간 좀 해줄게요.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감으로 원본 레이어와 이 두 개를 섞어서 쓸 거거든요. 이제 밝은 영역과 어두운 부분을 적절하게 보면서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타지도 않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어떤 밝기가 느껴질 거예요. 요거는 어떻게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냥 사진들 많이 보면서 감각을 기르는 거죠. 그리고 중간 opacity로 이질감이 없이 두 개의 레이어를 적절하게 조절을 합니다. 빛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에 정말 티는 안 나지만 제가 꼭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의 레이어를 검정색으로 채우고요. Layer blending을 소프트 라이트를 설정하고 opacity를 팍팍 줄여줍니다. 색을 좀 더 풍부하게 하는 작업인데 색감을 더해줄 때 진짜 사실 티가 안 나지만 나중에 다 해놓고 보면 차이가 납니다. 노란색을 제가 붓으로 선택을 했고요. 붓을 넉넉하게 해서 지금 노란색 색감을 추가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좀 따뜻한 느낌도 되고 부분 부분적으로 노란색 색감을 칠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Opacity를 잘 활용하셔서 너무 티 나지 않도록 레이어를 껐다 켰다 하시면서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하세요. 이번에는 약간 푸르스름한 계열의 색을 이용해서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런 라이팅 빛 느낌을 좀 주는 거예요. 추가합니다. 약간. 정말 티가 안 납니다. 중요해요. 근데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빛이 들어오지만 무지개 색깔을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처럼 마지막에 이렇게 뭔가 색감을 추가하는 작업을 해주는 것과 안 해주는 것, 밝기를 조절한 것과 안 한 거의 차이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냥 눈으로 보시면 바로 보일 거예요. 과한 터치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터치는 필요하고, 다 한 다음에는 이렇게 필요한 커트를 잘라내면 됩니다. 예전에 휴대용 카메라로 했을 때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루미온에서 렌더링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이미지 오버레이에서 가운데 부분을 PNG 파일로 떠놓으면 가운데만 이렇게 렌더링이 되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이미지 오버레이에 있는 그 PNG 파일의 형태는 가운데 비어있는 곳에 이미지를 보이게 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al Studio 이정아였습니다.